우리는 세상에 잠시 왔다 가는 인생입니다. 나그네와 같은 인생입니다. 영원히 거할 수가 없어요. 다 때가 되면 하나님 부르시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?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내 것을 얻기 위해서 많은 수고와 노력과 희생을 합니다. 밤잠을 줄여가면서 먹을 것을 먹지 않으면서 이 땅의 보화와 재물과 지식과 명예와 권력을 얻기 위해서 고군분투 애를 씁니다. 그런데 여러분, 그 모든 쌓아놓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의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우리는 다 내려놓고 빈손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죠. 마치 두 손에 모래를 잡듯이 모래알이 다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갑니다. 나중에는 다 모래가 빠져나갈 수밖에 없듯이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무엇을 보시겠습니까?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서 우리 주님 앞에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뭘 확인하시겠습니까? 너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느냐, 얼마나 많은 지식을 쌓았느냐, 얼마나 큰 명예와 권세를 얻었느냐 보시겠습니까? 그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. 하나님 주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 보지 않습니다. 우리는 잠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이 땅에서 관리하고 사용하고 쓸 뿐이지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다 내려놓고 가는 거죠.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럼 우리에게 뭘 보시느냐? 믿음을 보시는 거예요. 이 땅에서 너는 어떻게 살았는지, 믿음으로 살았느냐, 나를 믿는 믿음 가운데 잘 살았느냐, 그 믿음에 합당하게 살았는지, 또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한 행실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주님의 뜻에 따라서 이 땅에서 신앙인의 삶을 살았는가를 보시는 것이지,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많이 내가 얻었느냐 쌓았느냐 보시지 않습니다. 다시 한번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려드리고 인정하며 이 땅에 주신 시간 속에서 마음껏 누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데 쓰임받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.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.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믿음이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가 될 때 우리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전을 수축하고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전을 다시 세우고 흔들림이 없이 굳건하게 걸어나가는 성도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.